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6월 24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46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코로나 사태가 벌써 거의 반년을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처음 그 코로나가 발견된 게 중국에서 발견된 게 작년 말이었던 걸로 기억하고요. 그리고 이제 반년이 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는 모든 것을 다 바꿔놓은 것 같습니다. 우리 일상생활을 바꿔놨고 삶의 패턴을 바꿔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단순히 우리의 일상생활만 바꿔놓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코로나로 인해서 국제정세나 세계 패권이 바뀌는 것에 대한 이야기도 조금씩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 기사를 보니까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나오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그 포스트 코로나, 코로나 이후의 세계 정세, 국제 정세가 어떻게 될 것이냐, 패권을 어느 나라가 쥐게 될 것이냐, 그런 것들에 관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코로나 이후에 지금처럼 미국과 중국이 패권을 다툴 것이냐, 아니면 어느 한쪽으로 쏠릴 것이냐, 아니면 또 다른 어떤 세력이 나와가지고 국제 정세를 잡고 갈 것이냐, 심지어는 우리나라가 이번에 방역을 잘해가지고 국제 무대에서 더 힘을 쓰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어쨌든 이런 사고의 저변에는 뭐가 있냐면은 힘의 우위, 서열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다양한 서열을 만들어가지고 어떤 기준들을 만들어가지고 그것에 따라서 다양한 서열을 만들어서 뭐 G2니, G7이니, 뭐 G20이니 그렇게 만들잖아요. 그렇죠? 사람들의 기준에 있어서 그런 것들을 세우는 그 어떤 기준, 힘은 드러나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힘에 의해서 대부분은 언제나 그 어떤 일정한 결과를 도출해내 왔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군사력에 의해서 뭐 군사력 순위를 매년 이야기를 하잖아요. 군사력에 의해서 1위부터 쭉 나열을 하면은 군사력이 강한 나라와 약한 나라가 전쟁을 하게 되면 대부분은 강한 나라가 이기게 되는 것이고, 또 경제적인 순위로 쭉 세운다 그러면은 경제적으로 강한 나라들은 경제적인 위기에도 경제적으로 잘 넘어지지 않습니다. 이게 세상의 논리인 것 같아요. 힘의 논리인 것 같습니다. 힘의 균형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 그런데 성경에는 힘의 역설이 나오는 장면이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고 이기는 것이 지는 때가 있지요. 가장 대표적인 예가 무엇일까요? 바로 십자가입니다. 바로 십자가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4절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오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지역의 사람들, 그 당시에 또 고린도 교회 성도들 지식이 아주 충만했던 것 같습니다. 지식이 아주 풍부했던 것 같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5절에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함으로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지역의 사람들, 특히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 대해서 바울은 어떻게 칭찬을 하고 있냐면, 야, 너희들이 언변에 능하고 지식에 풍족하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말도 잘해 보니까. 그리고 너희들이 아는 것도 많아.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고린도라는 지역 자체가, 고린도의 위치가 어디쯤이냐면은 오늘날의 아테네에서 남서쪽으로 대략 한 60km 정도 떨어진 곳이라고 해요. 고린도가. 지금도 여전히 고린도라는 도시가 있고요. 그때 당시 헬라 문화의 중심지는 아덴이었습니다. 오늘날의 아테네죠. 그러니까 아덴과 아주 가까운 곳에 있었어요, 고린도는. 그래서 문화적인 중심지였습니다.
헬라 문화의 중심지가 가까이 있다는 것은 모든 지식과 지혜들, 가르침들이 같이 원활하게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 지역은 수사학이 많이 발달해 있었다고 해요. 말하는 것도, 그리고 수학적인 능력도 과학적인 능력도 굉장히 탁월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처음에는 고린도 교회를 이렇게 너희들이 말도 잘하고 지식도 풍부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진짜 그렇지만 진짜 지혜는 사람한테 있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20절 말씀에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렇다면 무엇이 지혜로운 것이냐는 것이죠. 무엇이 지식이냐라는 것이죠. 우리는 솔로몬이 구했던 그 지혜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때는 진짜 지혜가 무엇인지 모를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지혜가 무엇이냐는 거예요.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진짜 지혜에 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20절, 21절 말씀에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우리말 성경 버전인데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말씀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이 말씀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만들 수 있는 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만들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 세상에 지혜롭다 하는 사람이 많고 변론가가 많이 있지만 그때 당시에 헬라 문화의 중심지였던 고린도 지역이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지만, 교회 안에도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러나 그런 것은 미련한 것이라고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오히려 미련한 것이다. 그거는. 사람들은요, 자신의 방법으로 지혜로워지기를 원해요. 자신의 방법으로 지식을 채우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더 학문적으로 깊이 있게 더 많이 공부를 하기도 하고 더 많은 경험을 쌓으려고 하기도 하죠. 그런데 무엇이 진짜로 지혜로운 것인지에 대해서는 그런 것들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지혜롭다는 것이 무엇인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것. 이 세상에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이 세상에 자기 지혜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진짜 지혜로는 무엇을 알 수 있나요? 진짜 지혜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을 잠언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잠언 1장 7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이걸 우리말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섬기는 것이 지식의 시작인데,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여기서 근본이라는 단어를 다른 번역본에서, 그러니까 제가 읽어드렸던 우리말 성경에서는 뭐라고 번역을 했냐면 시작이다. 시작이다. 이렇게 번역을 했거든요. 근본, 시작. 그리고 이 단어가 어디에 사용되냐면은 창세기의 태초에, 처음에, 이거랑 같은 단어예요. 이것은 유대인의 세계관과 관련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근본, 처음, 시작은 항상 어디와 연결이 되어 있냐면은 항상 하나님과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모든 근본, 처음, 모든 것의 시작, 뿌리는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 더 정확히는 하나님의 창조와 연결되어 있다. 이것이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세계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혜라는 것을 우리는 이 성경에 나온 지혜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냐면은 창조의 관점에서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의 관점에서. 그러니까 인간이 생각하는 지혜, 지식, 그런 관점으로 바라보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성경의 지혜는. 그래서 십자가가 사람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미련한 것이고 실패한 것입니다. 십자가는 사람의 관점에서 보면 미련한 것이고 실패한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그것이 진짜 지혜로운 것이라는 거예요. 십자가가. 그리고 그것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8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래서 이게 십자가가 능력이 되는 거예요. 이게 세상의 기준과 세상의 가치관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미련한 것이지만, 헛된 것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 창조의 관점에서 보면은 그것이 하나님의 창조를 완성시키는, 다시 우리를 회복시키는, 그 하나님이 창조한 그 형상대로 회복시키는 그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성도 간의 교제에 있어서 입버릇처럼, 성도들이 입버릇처럼 인사할 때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뭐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승리하세요. 한 주간 동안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승리하십시오. 승리하기 위해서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승리하기 위해서는 이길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능력이 있어야 이기는 거잖아요. 근데 성경에서 이기기 위해서 십자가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정말로 우리가 승리하세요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 승리를 위해서 진짜로 십자가를 지는 사람이 얼마나 있느냐는 것이죠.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자기 희생이야말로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능력이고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지혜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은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살기보다, 자기 자신을 희생하고 헌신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살기보다 예수님의 희생에 힘입어서 번영을 누리면서 살려고 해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때때로 그렇게 살려고 합니다.
근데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지혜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인간이 아무리 큰 능력을 가지고 살아도, 큰 지혜를 가지고 살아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1장 25절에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유능과 전능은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은 유능하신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그래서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의 성공이 진짜 성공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반대로 세상에서의 실패가 진짜 실패를 의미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우리가 세상의 것을 자랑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어리석다고 생각하는 그 일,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연약한 사람들을 들어서 사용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28절, 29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31절에 공동번역으로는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서에도 기록되어 있듯이 누구든지 자랑하려거든 주님을 자랑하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삶의 방향성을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 삶의 방향성을 돌아봐야 돼요, 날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요, 바울이 이렇게 칭찬하는 것을 보면은 언변에도 능하고 지식에도 풍족했대요. 그리고 심지어 은사에도 부족함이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의 교회로 비교를 하면은 성경 공부도 잘하고 성경적으로 아주 특별하고 아주 깊이 있는 말씀이 있는 교회인데 거기에 영적인 능력도 나타나는 거예요. 이성적이면서도 또 이성적이지 않은 그 영적인 영역에서도 굉장히 탁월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그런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7절에 제가 현대어 성경 버전으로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리스도께서는 세례를 주라고 나를 보낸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라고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비록 내 설교가 빈약하게 들릴지도 모르지만 나는 어려운 말이나 현학적인 사상 따위를 섞어 설교할 마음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그러한 말재간으로 헛되게 만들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그러한 말재간으로 헛되게 만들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로써 하나님의 지혜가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말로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지혜는 십자가로 나타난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은 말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은요, 우리가 성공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백성 이스라엘은 결국 멸망했죠. 구약 성경에 보면은 멸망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민족이었지만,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실패를 뜻하는 것은 아니에요. 오히려 이스라엘이 멸망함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의 멸망을 통해서 복음이 전 세계로 전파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만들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의 지혜로움보다 낫고 하나님의 약함이 사람의 강함보다 더 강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누구를 또 무엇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어떤 지혜를 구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어떤 지식을 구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눈앞에 보이는 실패로 인해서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때로. 오히려 우리의 실패를 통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볼 수 있다면 우리의 삶에 더 이상 실패는 없을 거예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면 우리는 더 이상 우리의 삶이 실패했다라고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보다 강한 하나님이 우리와 같은 곳을 보시며 우리를 도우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우리에게 힘 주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능력에 힘입어서 오늘 하루의 삶이 또 우리의 모든 삶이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그 십자가의 도가 우리 안에 온전하게 이루어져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 아래, 하나님의 도우심 안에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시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